여기
아, 상민이 오늘 오늘 되기 전에 버스 터미널에서 뛰었다 다시
어, 배가 고프다.
언제 가라. 매트가 배가 고픈가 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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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 정류장은 신효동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월라봉입니다.
자, <laughs> 아침을 먹어야겠어.
이제 제한이 기사님이 가서 서해버스 정류장까지 열심히 달려가자.
아이고,
예, 예, 예. 어? 어후, 잘 안 되네.
아, 매트. 근데 열심히 저기
지? 좋았어.
아니, 따로 할 수는 없지.
어?
아이고, 다 번졌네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이야.
그래.
치워야지.
자, 치워야지.
이거 이렇게 닦아보겠다고? 이게 잘, 잘 닦일까 그거? 어이구, 우리 애가 번졌네 이거.
어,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허, 안 되겠다. 도배를 새로 해야겠네.
어떻게 도배를 준비하고 있는 매트. 그리고 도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 가구를 몽땅
어?
결국 치우는 매트.
들어가 있어.
어이구, 매트가 아주 신나네. 매트가 신났죠.
자, 여기서 있고.
저기 준비물을 챙긴 매트.
자, 지금부터 도배 시작.
저거 참 아이고.
자, 어? 랄랄랄랄라.
어? 왜 떨어지는 거지?
어? 이상하다.
아이고, 찢어버리고만 매트.
어, 어디 갔어?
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청남동입니다. This stop is Samsung
또 확인을 하면서 열심히
접착제질하는 매트.
접착제질을 하고 있는 매트. 어?
어?
아, 왜, 왜 저,
또 떨어지잖아.
아, 아.
아이고, 결국 기다리고 그만 매트. 결국 패트를 굴러 가네. 어? 결국 이 매트의 신호를 듣고 어느새
어? 무슨 일이야?
어떻게 매트 집으로 도착한 패트.
내가 도와줄게.
이번 정류장은 청남동입니다.
아유, 저 접착제, 접착력이 너무 약했나 보네.
다음 정류장은 삼거리 교차로입니다. This stop is Cheongnam-dong. 버스 안에서 이동할 때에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강력 접착제를 만드는 패트.
어?
저 정도면 충분히 안 떨어지겠다.
쓱싹 쓱싹.
이번 정류장은 삼거리 교차로입니다.
열심히 연습.
다음 정류장은 세계화성입니다.
저 매트는 열심히.
This stop is This Junction.
자,
아, 이게 아닌데.
어, 자, 아,
이,
어?
아이고, 또 찢어버렸어?
어, 이게 뭐야? 어,
패트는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매트가 천천히 하네.
어, 잘 안 돼. 싹, 싹. 오,
아이고, 겨우 붓이 붙고 말았네, 저거.
안 떨어지네.
자, 안 떨어지네. 아,
결국 패트, 패트 형, 패트에게 다가가는 매트.
내가 도와줄게. 야!
이번엔 매트에게 붙었네.
어, 뭐야? 아이, 얘, 얘, 얘 떨어져라, 떨어져라. 자, 힘줘. 음, 자,
어, 어떡하냐, 저거. 결국 패트가 말이 돼가지고 매트를 끌고 가네.
아유,
아유, 어이구, 더, 다, 다시 해야겠네, 저거.
아유, 엉망진창됐네.
어떡하냐?
글쎄.
어?
아, 그래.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저렇게? 아,
자, 자, 자.
싸.
오, 이번에 너무 깔끔한데?
이번 정류장은 슬기 아파트입니다.
멋지다.
다음 정류장은 주공 삼 사단지입니다.
뭐야, 이거.
Good service.
매트! 너 설마?
노약자와 임산부는 남자에게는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문이 보이게 올리고, 어, 어?
어이구, 결국 마당도 깨졌네.
음.
있잖아.
그쯤이었을걸.
여기다. 아,
매트야, 너도 좀 도와주지 그래.
제자리에 갖다 놔.
그래.
자,
자, 여기.
다 됐지? 이제 같이 먹자.
좋아.
이번 정류장은 주공 삼 사단지.
너무, 너무 깨끗하네. 새집 들어왔나 보네.
다음 정류장은 동호타운입니다.
우리가 해냈다. 그래, 고맙다, 친구야.
Good service. One, three, four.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어휴. 다음은 이거 요리편 이거.
시리즈 나인 프로 플러스. 한 번에 사 단계 멀티커팅으로 피부를 편안하게. 브라운.
닭고기를 사왔구나, 매트.
응? 응? 어, 여기에 이 신발이 왜 있지?
에이, 뭐야, 고기는 아니고.
아유, 없으면 없는 대로 좀 먹고 살자니까 좀.
어?
어, 왜 저게 저렇게 지저분하지?
어, 더러워.
뭔가 떠올랐나 보네, 매트가. 저기도 있네? 어,
어?
다 지저분하네, 저거.
어?
응.
어? 어디 있어?
매트, 네 엉덩이 붙어있어.
어?
네 바지 엉덩이 좀 붙어있네 뭐.
응? 어?
여기 있었네 뭐.
아, 여기 있었구나.
이렇게 어느새 설거지를 하러 갔는데, 아이, 어, 저 호수가 왜 저래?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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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어느새 열심히
이,
하고 있는데, 어? 어, 왜 물이 차오르지?
어, 어, 어.
어, 어휴.
아유, 뭐야. 저기 갈라져 있었네.
예,
물도 안 남기고 이게 뭐야.
어, 에, 에, 에. 어? 어?
이번 정류장은
어이씨.
아, 결국, 결국 꼬여놓고만 매트.
교림 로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현대산부인과입니다.
아, 됐다.
This stop is 영남로. 버스 내에서 전화 통화 및 소리 높인 음악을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다 넣, 아유,
어? 어? 아니, 이 냄새는 뭐지?
고기, 고기 저거.
어? 어이씨.
어?
어?
누가 온 걸까? 그 문 열어본데, 어휴, 팬츠가 흠뻑 젖었네.
이번 정류장은
왜 젖었지?
아이고,
현대산부인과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중앙동 주민센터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어, 패트 들어와.
This stop is Hyundai Opening Clinic.
어떡하겠다는 건데, 매트.
이걸로 날려야겠다. 뜨.
이걸로 말려야겠다.
결국 또 드릴 모양, 저 프로펠러 모양을 꽂아서 드릴에 꽂아가지고 결국 연결해, 결국 돌리려네.
어, 어, 어,
어이구, 한 바퀴 뺑뺑뺑 돌다가 드디어 말랐네, 뭐.
말랐다.
말랐다. 앉아.
어?
어,
고기가 왜 저래? 어머머.
이번 정류장은 중앙동 주민센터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귀포 버스정류장입니다.
으아, 으.
This stop is Jungang
매트야, 괜찮니?
괜찮아.
Community Center Center. 서귀포 문화시장 가실 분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고기가 어디로 갔을까?
내리실 때에는 자리에 두고 내린 물건은 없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냉장고도 텅 비어있고. 계란을 들고 왔구나.
계란, 어, 그래.
어, 그래.
아이고, 정신이 없네, 매트가. 이 두 친구가 이제 야, 서로 양보 서로 먹으라고.
에이, 어? 어. 자, 어.
이번 정류장은 서귀포 환승 정류장입니다. This stop is Seogwipo Transfer Bus Stop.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패트?
서귀포 시청으로 가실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겨우 반으로 잘라보겠다고? 어?
카드를 한 장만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자,
어, 저 왜 계란이 왜 굴러가지?
재한이 기사님께서 저기서 한숨 정리하기 못해서 문 열어주면 인사드리고 내려오면 되겠다.
에? 어?
이야요.
어? 어? 어?
응, 짹짹 소리가 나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헤이, 이리 와봐. 아니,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그래. 아이.
항상 오 분. 저녁 분위기가 좀 해야겠다, 이거. 칸가루 안 끝난. 어우, 저거 왜 저래? 뭐, 너무 왜 그러냐고, 왜.
이제 재한이 기사님께 인사드리고 나도 집에 가면 되겠다.
어제 잠에서 깨어난 패트.
돌아와.
아, 매트 어디 갔어, 패트? 매트가 어디 갔나?
청소할 시간.
응. 패트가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는 그때 뭔가를 사온 매트.
음, 음, 음.
매트야, 나왔어.
어,
네가 말했던 대로.
너 그거니?
어? 예.
야, 이, 야, 유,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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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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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아, 난 드디어 저 재한이 기사님 버스를 타고 드디어 이렇게 서귀포환승정류장에 잘 도착해갖고 난 이제 재한이 기사님께 인사를 드리고 난 이제 가, 집으로 가네.
외투가 사온 저건 대체 뭘까?
음, 뚜, 뚜, 뚜이, 뚜, 뚜, 뚜이, 뚜,
아니, 웬 병들이 저렇게 많어?
뚜.
아니, 매트, 너 뭐 하려고 이렇게 병을 갖고 있어?
아, 드디어 상민이는 저 재한이 기사님 차를 타고 드디어 서귀포환승정류장에 도착해서 이렇게 난 저 재한이 기사님께 인사를 드리고 난 저 집으로 가게 되네.
아이고,
이제 저기로 가서 한 번만 갈아타서 집으로 가면 끝.
결국 드릴로 구멍을 뚫고 하는 매트.
이야.
아이고,
아, 드디어 나 상민이는 재한이 기사님 차를 타고 한참 만에 이렇게 제, 이렇게 이렇게 서귀포환승정류장에 도착해서 난 저 인사를 드리고 난 집으로 가게 되네.
아, 이제 잘 들어가네.
오, 이게, 이게 이걸 어떻게 들고 가냐, 저거.
아니야, 아니.
이야, 이, 유이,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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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어이,
이제 저기서 저 집에 가는 동안 탈 때 기사님께 선물할 커피를 사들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 뭐 커피를 사든 우유를 사든 그래서 저 집으로 가면 되겠다.
저한테 풀칠을 열심히 해주고 있는 페이트.
육백팔, 저 팔백팔십 원인가 육백팔십 원인가 보다.
잠깐만 기다려봐. 아, 꽃을 갖고 왔어.
웬, 웬 꽃?
예쁘지?
육백팔십 번도 있어?
자, 꽃. <laughs>
매트, 그 정차는 대체 뭐야? 그 물건의 정체는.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차가 안 들어가네. 차,
새끼야, 빨리 문 좀 열어봐.
아, 드디어 난 저 재한이 기사님 차까지 타고 드디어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해서 난 집으로
저거 때문에 그러네. 아이고,
안 될 것 같아.
가게 되네.
어떡하냐, 그러면.
이리 옮기자.
음, 음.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다.
어어어,
두 친구 지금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거?
어, 이거 넘어가겠어.
이제 저기서 한 번만 갈아타고 집으로 가면 그만.
저게 뭐지?
응? 웬 앰뷸런스? 웬 구급차 소리야?
같이 들자. 응, 그래.
그랬뜨.
들어와, 빨리.
이거 빠이뜨.
자.
왜 문 또 닫혀?
이, 이거 사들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네.
어,
그래. 에이,
음.
문이 자꾸 닫혀.
이제 문이 자꾸 닫혀버려. 으, 해트.
배트! 이 일이 오늘의 끝이야.
응.
수레 위에서? 수레 위에 걸어서 옮긴다고?
아, 성윤이 형하구나.
왜 저래?
성윤이 형아가 저기 있었구나. 저, 저 차를 탈까?
문이 왜 저러냐고 쟤.
음, 이 전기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자.
열심히 애를 쓰고 있는 저 친구.
으쌰, 으쌰.
어? 이런. 박혀버렸네 이거.
기사님 성함이 청방이 기사님?
어떡하냐 패트 매트.
상자를 열어보자.
저 정체는 도대체 물건, 매트가 사온 저 물건의 정체는 도대체 뭐길래 저럴까?
이리 걱정하마.